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하는 정보맹입니다. 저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고사양을 좀 세팅하고 혹은 B 오육공, Z 육구공 이런 메인보드를 쓰신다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전력 제한 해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전력 제한 해제하기 전 그리고 전력 제한한 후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세팅을 할 만한 의미가 있는 건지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et's go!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기존엔 Z보드만 지원하다가 십일 세대 B 오육공부터 지원하고 있던 전력 제한 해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조금 높은 이런 넉넉한 보드를 쓰고 계신다면 전력 제한 해제라는 부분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B 육육공 보드 그리고 Z 육구공 보드에서 현재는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전력 제한 해제라는 거는 <coughs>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요, 피엘 원과 피엘 투라는 이 값이 있습니다. 소비 전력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씨피유가 소비하는 전력이 두 가지가 있는데 피엘 투라는 조금 높은 부분이 있고 피엘 원이라고 하는 낮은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티디피라고 하는 부분은 이 피엘 원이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요. 피엘 투 이렇게 높은 값이 있는데 이건 뭐죠? 라고 여쭤보실 것 같아요. 바로 이 부분이 전력 제한 해제의 핵심입니다. 여러분들이 순간적으로 빠르게 부스트를 할 수 있는 폭이 있는 게 피엘 투라는 부분인데요. 순간적으로 이렇게 올렸을 때는 전력을 많이 먹게 되겠죠. 그만큼 많은 성능을 뽑아내고요. 하지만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동차를 계속 풀악셀로 밟아서 달릴 수는 없겠죠. 그만큼 자동차에 무리가 갈 거니까요. 컴퓨터도 똑같습니다. 이 피엘 투라는 수치를 계속 유지하면 좋겠지만 피엘 투를 계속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피엘 투라는 부분이 피엘 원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 일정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 시간 부분을 더 늘리고 그 다음에 내가 더 넉넉한 전기를 공급할 수 있고 넉넉한 쿨링 솔루션을 갖추고 있고 넉넉한 이 안정성이 갖춘 보드를 가지고 있다 하면은 확실히 조금 더 오랫동안 유지하고 이 피엘 원, 피엘 투의 값을 높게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전력 제한 해제의 핵심입니다. 즉 넉넉한 부수적인 사이드 구성이 다 갖춰졌다면요, 내가 조금 더 오랫동안 높은 clock을 유지할래, 아니면 나 굳이 이렇게 낮은 clock을 할 필요 없어, 좀 더 clock을 높여서 동작할래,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기본 clock 자체도 올라갈 수 있게 limit를 다 최대치로 올려놓는 건데요. 최대치로 올려놨다고 해서 보드나 이런 부품들의 손상이 가는 건 아니고요. 현재 나오는 제품들에서는 알아서 이 정도면은 위험해 라고 판단하면은 셧다운을 시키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전력 제한 해제를 하지 않았을 때 그리고 적용을 했을 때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 먼저 배틀그라운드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ultra 옵션에 스케일 백 퍼센트로 진행을 했는데요. 일반적인 테스트를 했을 때에는 이백십에서 이백이십오 프레임 정도가 나오고 있었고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은 백사십삼에서 백육십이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전력 제한 해제를 하고 난 이후에 프레임을 보게 되면요, 이백십사에서 이백이십오 프레임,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은 백사십팔에서 백육십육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기본 프레임 자체는 같거나 이 퍼센트 정도 높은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은 삼 퍼센트 정도 프레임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만큼 전력 제한 해제를 하면은 크진 않아도 조금은 오버된 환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프레임 자체가 살짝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네요. 그렇다면 씨피유를 많이 쓰는 콜 오브 듀티 워존으로 넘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거의 풀옵션으로 세팅을 하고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서도 전력 제한을 건드리지 않았을 때에는 백팔십에서 백팔십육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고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은 백십에서 백십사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력 제한 해제를 하고 난 이후에 프레임을 보게 되면요, 백팔십칠에서 백구십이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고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은 백이십에서 백이십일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평균 프레임 자체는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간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을 보게 되면 무려 육에서 구 퍼센트 정도나 전력 제한 해제 전과 후의 차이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캐주얼 게임 오버워치는 어떨까요? 매우 높은 옵션에 스케일 백오십 퍼센트, 텍스처 사 배수로 진행을 했는데요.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백오십팔에서 이백칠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고 있었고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에서 이백십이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여기에 전력 제한 해제를 했을 때 결과를 보게 되면요, 평균 프레임은 약 일에서 육 프레임 정도 차이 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은 같거나 일 프레임 정도 더 높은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미비하지만 그래도 차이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는데요. 확실히 게임이 저사양인 만큼 씨피유를 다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렇다면 포르자 호라이즌으로 넘어가서 보게 되면요, 여기서는 해제 전에 프레임이 백구십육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고 전력 제한 해제를 하고 난 이후에는 백구십칠 프레임으로 거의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일 프레임 정도 높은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알 수가 있었네요. 자, 그렇다면 이 내용이 벤치마크에선 어떻게 보여졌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카드까지 측정하는 쓰리디 마크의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를 먼저 보게 되면요, 총점은 이만 구천구백사십오 점, 그 다음에 이만 구천칠백 점대로 약 일 퍼센트 정도 전력 제한을 해제한 이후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combine 점수는 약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다이렉트 십이 기반 타임스파이로 넘어가서 보게 되면요, 만 사천칠십구 점이 보여주는 점수와 그 다음에 만 사천사십오 점을 보여주는 점수로서 거의 차이가 없는 일 퍼센트 미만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작업 부분 압축으로 넘어가서 보게 되면요, 사 분 이십사 초에 전력 제한 해제 전, 그 다음에 사 분 이십육 초에 전력 제한 해제 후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약 이 퍼센트 정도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처럼 전력 제한을 해제하기 전, 전력 제한을 해제하고 난 이후에는 온도의 차이는 이 도에서 사 도 정도로 크지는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여러분들이 적게는 같은 모습에서 많게는 육에서 구 퍼센트 정도의 게임 프레임의 차이가 나오는 것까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i seven 만 이천칠백 케이 제품으로 테스트를 한 거는요, 제가 만 이천사백 에프로 열심히 테스트를 해봤는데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테스트를 잘못하고 있나? 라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다른 분들의 벤치마크를 보게 되더라도 아이 파이브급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고 최소한 i5 만 이천육백 케이 이상으로 세팅을 하셔야 그래도 전력제한 해제의 맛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전력제한 해제를 하기 전에는 그래도 그만큼의 전력 공급을 많이 해야 되고 발열이 올라갈 만한 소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오버클럭까지만큼은 아니더라도 적절한 쿨링 솔루션을 갖춰주기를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기본 쿨러로는 힘들니까 그래도 최소한 타워용 쿨러는 달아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 이 내용 참고하셔서 전력제한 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비육육공과 Z 육구공 보드에서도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전력제한 해제는 어떻게 하는지, 메인보드가 다 갖춰진다면 메인보드별로 세팅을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어, 생각보단 좀 적었네, 성능 차이가.